토와 암성토 썰어낸 거야. 그럼 지가 알고 있는 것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 그림이 0.5페이지고 첫페이지가 끝났어요. 근데 이 그림 연습을 내가 여러분이 시험 보기 전날도 시켰고요. 그죠? 여러 번 시켰죠. 시험장에 가서 만약에 토사성토하고 암성토하고 짬뽕으로 나버리면은, 반드시 오 그림을 그려라, 그랬다고요. 근데 그 연습을 이제, 특강 때 집중을 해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첫 페이지에 그림이 이렇게 세게 나오면요. 상당히 좋은 인상을 받으세요. 여기에서 뭐가 눈에 띕니까, 선배님들? 네? 여기서 뭐가 눈에 띄어요 만약에 여기에 있는 걸다 빼먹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한번더반복행거 하고, 어떤 게더 좋아 보이세요? 이건 요령이에요. 여기도 안 버리고, 여기도 안 버리고, 여기도 토사고, 토사고, 토사야. 그렇죠? 근데 이 말이 똑같은 말이 여기서 똑같이 양쪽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잘쓴 것처럼 보인다 이거야. 이거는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내가 강의할 때도 항상 그렇게 하라고 얘기하는 건데, 의도적으로 집에서 쓰기 연습을 할 때, 그렇게 연습을 안 하시면요. 그게 잘안 됩니다. 예. 평상시 하던 지랄대로 시험장에서 하는 거죠. 예, 그걸 염두에 두시고, 일단은, 요런 다반지 쓰는 요령, 따라 전진충, 전진충, 전모구, 블로템타 로콤타, 람탐 쓴 거야. 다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요겁니다, 요거. 소사 성토의 품질 관리는 기준이 무지게중요하그랬죠 이거. 예? 선배들 현장에서 다짐할 때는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도롱사에 만약에 감독하잖아요. 그러면 요거대로 일을 했냐고 보는 겁니다. 성토 구간은 이게. 감독 기준이에요 하여튼 토사성토가 시험제라는데 이걸 빼먹으면 액기스가 싹다 빠져요 이게 무지개 중요한겁니다 내가 시험 보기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만약에 토사성토 쓰라면 이건 무조건 써야 된다 그렇죠? 예, 이거 한번 당겨주시고요 토공도 사실은 내가 이거 한 문제밖에 얘기 안했거든요 지난번에 측방이도 별로 설명을 안했어죠 <laughs> 그 다음, 암버럭. 요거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암버럭사키 시공주의사관요 반드시 하셔야 돼. 왜 그러냐면은, 96회 때는요, 토사성토하고 암성토를 같이 쓰라 그랬고, 암버럭사키 품질규정. 그래가지고 1교시에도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꼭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이거는 공채 담아 암의 기종. 이거를 약장기법에 있는 걸이 사람은 쓰신 거고, 예, 네. 그 다음에 요 뒤에 보시면요, 이건 공지다마음의 기준을 쓴 거야. 그 다음에 요거 있죠. 지금 시사성 문제에서 이번에 보시면 아주 기가 막히게 서 있죠. 대제목 2번하고 대제목 3번입니다. 그래서 안보로 어, 쌓기 품질관리 기준이 뭐냐? 그게 대제목 2번이에요. 이게요, 엄청 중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우기 쉬우라고 내가 이렇게 딱 정리를 했으면은. 지금 말이죠. 시사성 문제에서 2권에 있는 이 권에 있는 요 내용이 여러분들이 깔아보면 한 페지가 이별로안될것 같은데, 시험장에서 쓰는 종이를 옮겨놓잖아요? 그런게두 페지가 이 되는 거예요. 우선은 이해하시죠? 예? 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대제목 2번과 3번이 물지하게 중요한 겁니다. 이거 1 4 0 있는 거. 이건 반드시 안게 하세요. 만약에 여러분들 이걸 이 빼먹잖아? 그럼 빵점처리에요 예? 네? 암버럭을 다 줬는데 합격이냐 불합격이냐 하는 기준은 고걸로 한다는 얘기야 그걸 모르면은 품질관리기준이나 시공기준이 바로 요거래니까 다짐관리기준 예 암버럭에 그러다써 놓으시고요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면 암버럭 품질관리서라 또는 암버럭 성토주의상항서라 또는 암버럭 다짐관리기준 써라 그러면은 대자명 몇 번을 써야 돼요 2번을 써야 되는 거야 그거 안 쓰면 빵점 안한되니까예 그거를 잘 외워두시라 이겁니다 Okay? Hmm.